자, 백사십칠 페이지 바라보겠습니다. 필수예제 육 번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영, 이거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뭐 너무 편하죠. 뭘 원하냐면은 요 식에다가, 즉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에다가 양쪽에다가 x로 나눠주는 거야. 나눠주니까 요게 뭐가 되죠? x. 그 다음에 요만큼은 마이너스 삼, 요만큼은 x분의 일. 요게 마이너스 삼이니까 넘어가면 삼이 나오는 거야. 아, 이 식을 우리한테 준다면 우리는 이렇게 알아서 찾아야 되는 것이죠. 이게 첫 번째야. 그리고 나서는 어떡합니까? 전체를 제곱해버리면 되겠죠. 얘를 제곱하면 앞에가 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두 배의 x, x분의 일은 구. 이걸 왜 제곱하냐면 얘랑 얘는 역수 관계에 있잖아. 역수 관계에 있으니까 곱하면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넘어가니까 얘가 얼마가 된다? 얘가 칠이 된다. 음, 칠. 이렇게 아주 쉽게 풀 수가 있는 거야. 그거를 우리가 얘기하고자 한다는 거야. 다음에 여기서는 뭐 너무 뻔한 것들이니까 이거 한번 볼까? 이거 전에 심심하니까, 진짜 심심하니까 해보는 거야. 이거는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써라. 그러면 어떻게 쓰죠? A 플러스 b 전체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a, b, 그 다음에 a 플러스 b 이렇게 쓰는 거 기억하시죠? 얘를 우리가 또 다시 쓰면 어떻게 더 쓰죠? A 플러스 b 쓰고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도 쓰죠. 얘는 이제 더하기 그리고 곱하기, 합과 곱으로 표현될 때 이런 식을 가지고 있으면 이 식을 이용하면 훨씬 편리하고, 얘는 뭐죠? 인수분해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계산 과정 안에서 어, 뭐 이퀄 영 뭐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는 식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알아서 빨리빨리 움직여 나가야 돼. 어, 결론은 뭐냐면, 잡아. 여기서 x의 세제곱 플러스 x, x의 세제곱 분의 일이다 라고 했을 때 x 플러스 x분의 일 이거 전체를 세제곱하고 마이너스 세 배의 이거 이거 곱해볼까? 아, 이거 이거가 아니라 요게 이제 x 그 다음에 x분의 일을 기준으로 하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해버리면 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써줄 거 아니야. 그럼 얘가 뭔지 알았어. 칠이야. 그리고 얘가 뭔지 알았어. 칠이야. 맞나? 아, 칠이 아니라 삼이네? 아, 가만, 가만있어. 맞지? 맞지? 칠이 맞지? 이거, 자, 정신 차려야지. 칠은 무슨 칠이야. x제곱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칠이고 여기서 나온 거 x 플러스 x분의 일은 삼이죠. 그러니까 얘는 얼마이다? 이십칠 마이너스 삼, 삼, 구. 그래서 십팔이 답이 되는 거야.
아무리 쉬워도 이렇게 정신 놓고 풀면 안 돼. <laughs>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서 방금 나왔던 거 보이시죠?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얘가 얼마였다고? 칠이었다고. 그럼 여기서 네 제곱 네 제곱이니까 당연히 여기를 제곱, 제곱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x 네 제곱 플러스 x 네 제곱 분의 일 플러스 두 배의 x제곱 x제곱분의 일 숑숑 지워주고 칠칠에 사십구. 그 얘가 얼마이다? 넘어가니까 사십칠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어, 충분히 할 수 있는 것이고요. 다음에 두 번째. 이거는 좀 만만하지가 않죠. 그런데 만만하고 만만하지 않고를 떠나서 얘를 딱 보면은 이거를 쭉 봤어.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요렇게 다 풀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b분의 a 플러스 c분의 a 플러스 c분의 b 플러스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 플러스 b분의 c 이렇게 쓴 거라고. 그리고 나서 뭘 하냐면 얘를 통분하고 싶었던 거야. 통분? 어, 어 여기 A, A 보이지? A로 묶어버려. 그럼 뭐야? B 플러스 C가 되는 거야. 음, 그 다음에 B, B 보이지? B, B, B. B 보이니까 B는 C 플러스 A가 되겠고, 그 다음에 C가 보이지? C, C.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썼어요? 얘 때문에 그래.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니까 B 플러스 C가 뭐야? 마이너스 A잖아. 얘가 뭐라고? 이게 마이너스 A잖아. 그 다음에 C 플러스 A, C 플러스 A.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B잖아. 그래서 B분의 마이너스 B. 당연히 여기도 C분의 마이너스 C. 숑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정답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깔끔하게 써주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나왔어. 선생님 저 이거 잘 못하겠어요 라는 학생들이 있어. 시험장에서 어, 이거 잘 못하겠어요. 이 문제가 생각보다 부담스럽습니다. 물론 부담스럽지 않겠지만 혹시 부담스러우면 혹시 부담스러우면 이렇게 써. A에다가 뭘 집어넣냐면 A에다가 잘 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B에다가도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그럼 C는, C는 이가 되면 돼. 하나, 둘, 셋 합치면 얼마가 되죠? 영이 되는 거죠. 야, 그거 그대로 쓰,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가 뭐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B가 뭐라고? B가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그 다음에 C분의 일은 얼마? 이분의 일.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에 B가 뭐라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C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고, 자, C가 뭐라고? C가 이. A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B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지. 요 계산하면 얼마가 나온다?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 아, 의심하지 마세요. 나옵니다.
이렇게 해도 돼. 어, 구체적인 숫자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어. 언제? 네, 선택지가 있었을 때. 그리고 주관식에서 이렇게 쓰면요. 어, 웬만하면, 웬만하면 점수가 안 나온다고 <laughs> 보시면 되겠죠. 그럼 어떡하죠? 알아서 하세요. 네, 이것도 알아야 되고 저것도 알아야 되고 학생의 운명입니다. 어쩔 수 없고요. 다음 두 번째. 얘를 딱 봐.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이 이퀄 영이라고 딱 써있어. 그러면 얘를 갖다 딱 보는 순간에 뭐로 나누고 싶어? 그렇지. 이엑스로 나누고 싶을, 이엑스로 나누고 싶을 거 아니야. 그럼 이엑스로 나눠버리면 여기 뭐 남아? x. 이엑스로 나누면 뭐 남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오. 이엑스로 나누면 여기 뭐 남아? 이엑스. 그러면 마이너스, 잘 봐. 마이너스 x분의 일 이퀄 영이 되는 거야. 아, 뭔지 알았어. x, 마이너스 x분의 일. 얘가 얼마가 된다? 이분의 오. 이렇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 얘를 보세요. 얘를 딱 보는 순간에 이 식은 팔로 묶어보겠습니다. x세제곱 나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사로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로 묶어버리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이렇게 떨어지겠네요. 여기까지 돼? 잠깐만, 이거 맞아? 음, 네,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아우, 이거 귀찮은데 이거를 계산을 해줘야 돼. 계산을 시작해 볼게. 이건 어떻게 계산하냐면 얘를 갖다 몇 제곱 해버려? 세제곱해서 계산하는 거야. 세제곱합니다. 세제곱, 얘를 세제곱. 자, 세제곱 해볼게. 세제곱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세제곱하는 공식 한 번만 살짝 보겠습니다. A 플러스 B 이거 전체의 세제곱이다. 뭐라고? A 세제곱. 그 다음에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이걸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B 이거의 세제곱을 써라. 그럼 어떻게 쓰죠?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 얘를 좀 더 간단하게 쓰면 이거 이거 묶어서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짜잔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다 이렇게도 써줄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얘를 세제곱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이거는 x에 보자고요. 자, 이거는 x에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 분의 일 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세 배의 앞에 거 뒤에 거, 그럼 앞에 거 뒤에 거는 없어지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써지겠네. 얘가 얼마냐면은 팔분의 백이십오, 오, 이십오 다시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걸 썼어. 자, 얘는 얼마일까 라고 했을 때 얘가 아까 얼마였죠? 이게 이분의 오였죠. 그래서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의 세제곱분의 일은 팔분의 백이십오, 그리고 이건 얼마야? 이건 합치니까 플러스 이분의 이분의 십오 이렇게 떨어지나? 네, 그걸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요, 팔분의 백팔십오가 되겠습니다. 팔분의 백팔십오. 이거는 컨닝했어요. 그러니까 맞겠죠? 됐고, 여기 썼어. 그래서 얘를 팔분의 백팔십오라고 썼고, 그 다음에 얘를 또 공부, 얘를 또 써줘야 되겠죠? 얘는 어떻게 쓰냐면, 어, 얘를 봐봐. 아까 썼던 거 어, 좀 지우자. 살짝, 살짝. 네, 지워서 요거 전체를 어떻게 해버리겠습니까? 제곱, 제곱하라죠? 그럼 앞에 거 제곱, x제곱, 뒤에 거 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두 배의 x, x분의 일이니까 사라지고, 제곱하니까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니까 얘가 얼마냐면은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사분의 이십오, 그 다음에 플러스 사분의 팔이 되겠네. 그래서 사분의 삼십삼 여기까지 됐어? 그럼 사분의 삼십삼을 여기다 곱쳐. 사분의 삼십삼. 어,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은 백오십이가 나오겠어. 이건요, 수학 실력이 아니라요, 진짜 정말 산수 실력이야. 네. 인내를 가지고 합니다. 네, 귀찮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귀찮습니다. 다음에 이거일 때 얘를 구하여라 이렇게 나와 있네. 그러면 얘일 때 얘를 구하면 이것도 백칠십구 같은 경우도 아주 간결하게 자 해보겠습니다. 뭐라고 써 있어? 자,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다. 그럼 얘를 어떻게 썼겠어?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뭐 이렇게 쓰는 거 아니야? 이거 그대로 씁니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x 곱하기 x분의 일이니까 역수니까 사라지죠. 얘가 얼마이다? 십사이다. 그러니까 얘가 얼마냐면 십육이야. 그래서 x 플러스 x분의 일이 얼마냐면은 십육. 이것이 사가 되겠지요. 왜요? x가 양수니까 사가 될 수 있어. 여기까지 됐어.
음, 이게 마이너스 사도 이 x값을 찾을 수가 원래, 원래 있는 거야. 음, 근데 지금 그건 우리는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뭐 굳이 하지 말라고 그러는 거 하겠어요? <laughs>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세제곱, 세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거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의 세제곱분의 일 플러스 세 배의 x, x분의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일, 얘가 육십사가 나오겠죠. 날라가 버리고 얘가 얼마죠? 사. 그러니까 이게 얼마죠? 십이. 그러니까 빼기 십이. 그럼 얘가 얼마 되냐면 오십이가 나오겠습니다. 정답 오십이. 풀이 끝. 됐지? 다음에 백팔십. 와, 백팔십. 바라볼까요? 이렇게 됐을 때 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건 어떻게 쓰냐면요. 전체를 다 어, 어쩔 수 없이 그냥 통분을 하는 형태로 해서 문제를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분이요. 일 플러스 x, 일 플러스 y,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 x 플러스 y, 일 플러스 y, x 플러스 y. 아, 이거는 일 플러스 x, 그 다음에 일 플러스 y, 그 다음에 x 플러스 y 이렇게 통분하면은 통분이 깔끔하게 될 것 같아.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여기는 뭘 쓰죠? 아래 위에다가 x 플러스 y를 더 쓰면 되겠죠. 자, 이 준식을 통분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어진 식을 통분합니다. 일 플러스 x, 그 다음에 일 플러스 y, 그리고 x 플러스, 오늘따라 왜 이렇게 뚝뚝 끊어지지? x 플러스 y. 내가 힘이 좋아졌나? 그럴 리는 없는데. 분노에 뭐 이런 건가? x 플러스 y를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일 플러스 y가 없네. 그래서 플러스 일 플러스 y. 어, 여기는 일 플러스 x가 없네. 그래서 일 플러스 x. 이렇게 없는 애들을 잘 골랐어요. 여기까지 됐어.
위에 X, Y.
어? 뭐가?
그 두 번째는
두 번째. 아, 이건
일 아니고 X, Y. 분자가.
아, 여기, 요, 여기, 가만. 아, x가 있네. 여기 x? x. 여기 뭐가 있어? y가 있어. 아, 못 봤어요? 네. 못 보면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일 플러스 x, 그 다음에 일 플러스 y, 그리고 x 플러스 y 이렇게 떨어지고. 아, 이걸 계산을 다 해? 자, 그럼 xy, xy, 이엑스와이가 되겠습니다. 이엑스와이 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x, x, 아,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서 y, y, 아, 이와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요걸 자세히 보시니까 요 위에 걸 자세히 보니까 얘가 어떻게 되냐면 두 배의 x, y 플러스 x 플러스 y라고 써 있어요. 어머, 어머, 너 누구니? 네, 저 영입니다. 얘가 영이야. 정답 영. 네. 이렇게 나오니까 끝난 것이죠. 그런데 근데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야. 이렇게 푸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풀지 마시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걸 잘 정돈해 가지고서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볼 수도 있지 않을까? x 플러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xy equal 영인데 이거 여기서 써 있잖아. x랑 y가 영이 되면 안 된대. 이 말은 x가 영이 아니고 y가 영이 아닌 거야. 그 상황 안에서 이거를 만족하는 숫자를 고민해 볼 수 있을까요? 고민이 가능할까요? 아, 모르겠어요. 귀찮아서. 한번, 한번 살짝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내가 한번 살짝 볼게요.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요. x, y, 자, 이거 y, y 요거 두 개 묶어 볼게요. y에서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일을 쓰고 여기도 플러스 일을 썼어. 그러면 여기는 어, 요렇게, 요렇게 묶고 x 플러스 y니까 x 플, 아, x 플러스 일은 일이니까 x 플러스 일, 그 다음에 y 플러스 일. 얘가 일이 되는 거야. 일. 이렇게 됐다고 쳐봐. 그냥 봐봐. 눈으로 잘 안 보여서 그냥 이렇게 봤어. 그럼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면 뭐가 돼버려? 얘가 영, 영이잖아. 영은 하지 말라면서. 하지 말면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야. 얘가 이분의 일이야. 이렇게 해버리면 돼. 그럼 x는 얼마가 돼? 일. 그 다음에 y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면 되잖아. 그래서 x랑 y가 있잖아. 그거를 여기다가 뚜루룩 집어넣어 버리면은 네, 그럼 또 답이 나와요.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거든. 근데 좀 귀찮죠? 네, 어쨌든 요렇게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요런 숫자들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각 내가 어, 일반적인 형태로 문제를 푸는데 좀 부담스럽다 라고 하면 이런 형태로 해서 들어올 수도 있는 거야. 이건 뭐냐면 일반적인 제너럴한 풀이를 갖다가 specific한 풀이가 대신할 수 있는 거야. 어떤 특정한 숫자가 이 전체를 대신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일반적인 해법은 아니죠. 모든 걸 다 통과해서는 안 되는 거고 급할 때는 갖다 쿡쿡 질러 놓고 적당한 거 빼버려도 특별히 문제는 없습니다. 네. 백사십칠 페이지 끝.